뉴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점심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까? 저는 지금 새 예배당 제 방에서 말씀 준비하다가 이번 주일 설교 끝나고 같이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어서 먼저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여러분이 듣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녹음을 하려고 합니다. 제목은 하나님 아버지라는 노래고요. 가사가 참 좋으니까 악보 보시면서 같이 한번 불러보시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 제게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. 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. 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도 없고 지치고 힘든 때에도 그때도 의연한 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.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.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. 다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하나님 제게 참 두려운 게 많습니다. 잘 모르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. 부끄러운 일은 헤아릴 수도 없고 지치고 힘든 때에도 그때도 의연한 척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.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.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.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좋습니다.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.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. 이따가 금요 회막기 대회 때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.